오랜만에 산책을 나왔어요. 은동아, 아이고. 오늘 좀 기운이 없어 보이는데 왜 그럴까? 한동안 산책을 안 해서, 산책을 못 해서. 좀 밟지 말고. 은동이. 태우가 은동이 산책을 아주 잘 시켜주세요.
근데 엄마 그때 사진 올렸었어.
응. 사진 안 올렸어.
꿈이었나 보다.
<laughs> 오늘은 날씨가 모처럼 포근해서 곰동아, 앞에 물 웅덩이 조심해.
꿈이었어. 아? <laughs> 아, 웃기다.
물 웅덩이를 밟지 말고. 안 돼요. 포근포근하게 가자. 끌지 말고 조심해. 조심. <laughs> 네 말을 안 듣겠대. 네 말을 듣기 싫대. <laughs> 은동이가 네 말을 듣기가 싫대. <laughs> 아,
엄마
오늘의 산책 끝. 끝.